육십일 회 요순의 멸망, 시대적인 상황. 제정분리의 시작인 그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을 다시 한번 복귀하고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도요의 쿠데타 이전, 단군 왕검이 계신 곳은 관중의 제왕의 성인 왕검성이며, 도요가 있었던 곳은 천황님이 계셨던 남양 경주의 당 지역이었습니다. 도요의 쿠데타 이후 도요가 있었던 곳은 관중의 제왕의 성인 왕검성이며, 단군 왕검이 계셨던 곳은 서경의 평양성이 됩니다. 하우와 상나라의 설. 자, 이때 하나라 우와 상나라의 설이 등장하는데, 현 조작된 역사 사마천의 사기에서는 이들 하나라 우와 상나라의 설을 요순의 신하라고 조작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들 하나라 우와 상나라의 설이 요순이 아닌 단군 왕검의 신하라는 증거가 있습니다. 단군 왕검의 정비와 하나라 우인 김수로왕의 부인 허황후, 그리고 상나라설의 정비는 모두 천황님인 상제님의 따님들이었습니다. 하나라 우와 상나라설의 봉지, 하나라 우. 하나라 우가 우리 역사 속의 가야의 김수로왕으로 이분이 단군 왕검으로부터 받은 봉지는 어디였을까요? 경상도 창녕의 군명을 하성 하산이라고 합니다. 창녕의 군명 하지역을 기반으로 관중의 제왕의 성을 장악했으므로 왕주의 국명이 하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역사를 밝히는 기법 하나를 또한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나라 송숙무의 성씨는 창녕 단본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고 하니, 성씨가 탄생한 창녕이 바로 성씨가 배출된 성도라는 얘기입니다. 성씨는 성도 성주에서 탄생하는 것입니다. 창녕이 곧 성도로, 성도는 천주가 있었던 개경서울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단군 왕검의 신하였던 하후의 부친 곤이 요순의 당도 정부에 협조했던 것 같습니다. 곤이 관중의 한강인 황하의 치수를 잘못해서 요순에게 죽었던 것입니다.
상나라의 설. 상나라의 설이 우리 역사 속 신라의 박격고세로 이분이 단군 왕검으로부터 받은 봉지는 어디였을까요? 경상도 상주의 군명을 상주 상산이라고 합니다. 상산이란 제후국 상나라가 있었던 산으로 상나라의 설이 이곳을 봉지로 받은 것이며 이곳 상주가 바로 박씨가 탄생한 밀양으로 상나라의 설이 봉지로 받은 상땅이 박격고세의 밀양이며 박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밝음을 한자로 음차한 글자가 한자 박이었습니다. 요순의 멸망. 요순의 쿠데타에 대한 단군 왕검의 관용으로 태평성세가 거듭된 것만 같았던 요순의 시대. 드디어 단군 왕검의 신하였던 묘적을 토벌한 죄로 단군 왕검의 신하였던 요시가 요순을 공격해 들어갔으며 병권 담당자였던 하나라 우도 자신의 부친 곤이 요순에게 죽임을 당한 것에 대한 복수로 요순을 공격하니 어찌할 바를 모르고 하나라 우의 칼에 우순이 최후를 맞았던 것입니다. 자, 단군 왕검의 신하 요시와 하나라 우의 공격으로 관중에 있었던 요순의 당도는 무너지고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은 주인 없는 무주공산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황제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